멤버사, 멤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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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량을 하잔다. 혼자 감출 수 있잖아. 쉿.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분들아 제껴. 분들아 제껴. 그냥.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제가 좀 맛있는 거좀 해먹으려고요. 이마트 왔습니다. 이마트 장도 같이 보자고. 오... 이거지 이거 전복 칵테일 새우 킹 칵테일 새우 있어요. 킹 칵테일 새우 있어요. 전복 하나 특대 하나. 오늘 새우로 좀 이것저것 많이 해먹으려고 하는데 소스류로 가야 돼. 소스류 우선 살까? 응. 표기의 후니포자기라는거포장해 마라 타소스. 아이디라 마라샹궈. 어, 저어지 꺼내나? 내려 줘. 어. 그래도 너보다 엄마가 크다. <laughs> 이거에다가 불복면불복면 불복면. 이걸로 먹어야 될게꼭 있지. 오프너. 아, 아 이거 하나 사면은 오프너 주신다 했어. 귀엽다. 어딨어? 어딨어? 이거 이거 니트릴 여기 게 제일 싸거든요 이런 것도 비싸잖아, 봐봐 뭐야? 이게 더 싸네? 되게 비싼 거 쓰고 있었네 싼거 한번 써보고 좋은 제품 써봐야지 백맨, 얘도 얘도 써봐야겠다 오케이, 이렇게 샀고요 이제 이거는 명절에 우리 LA갈리비 해먹을 거 귀여워, 어머나 짜잔 킹 칵테일 새우살, 그리고 이거는 전복 빙그레님들도 칵테일세우 진짜 많이 사 드시지 않으세요? 뭔가 간편하고 가성비도 있고 좋은 것 같아. 수산장 가고 직접 사가지고 껍질 까고 얼마나 귀찮아요. 뒤에 얘는 친절하게 크기별로 몇 그램에 몇 마리가 들어 있는지 이 숫자 의미에 대해서도 써줬네. 저 광고 아니고요. 개수 한번 세봐야지 않겠어? 제가 또 약간 이런 거잘못 믿어요. 택배 사이즈 이거 먼저 꺼내볼게요. 자. 야, 솔찬아, 너 뛰는 거다 보여. 오케이 크기 크다 제 손이 이 정도인데 이거 되게 큰 사이즈예요 하나 둘셋 오오오 47에 28 31개 오! 31개인데? 좀 잘못됐는데? 그램주가 괜찮은 건가? 요렇게 오! 음. 522g이네요 의심해서 미안해 <laughs> 기분이는 좋네. 전부 사이즈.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 우와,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21에서 25마리 정도 들었다는데, 이거 한번 재볼게요. 4624. 오케이, 이 안에 들어왔네요. 람스 450g이 넘는지. 오이 친구도 514g. 자, 이제 의심 안 하도록 할게요. 전부 15,000원대 24개니까는... 음 말이다? 마리당 625원. 그도 래 새우튀김집 가면은 이거 한열 마리 튀겨서 칠리 새우 같은 거해 가지고요. 15,000원, 2만 원 받지 않아요, 요즘? 그런 거 생각하면은 집에서 그냥 대충 해 가지고 해 먹는 게 가성비 최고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로 뭘해 먹을 거냐면요. 최근에 유행하는 요리법들이 좀 있더라고. 일단 한 가지는요. 제가 최근에 용용 선생이라는 가게를 갔었거든요. 그 중식 파는 곳. 거기서 어향마요 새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 소스 하나 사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그저저 불닭사한 마리인가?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 엄마 그거 되게 좋아할 것 같이 생긴는 요리던데? 그거 두개 일단 한번 해먹어볼까 해요 자튀기려고 보니까 얘네 지금 다안 나왔거든요? 얘좀 집어넣어야겠어 아직 안 나왔어 다문 살짝 닫아주고 이렇게 물안닿게 이렇게 한번 금방 녹아야 또자 새우 이거 수분기싹다 뺐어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뭔데? 얘너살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우와 너 여기 진짜 완전 장난 아니다 뭐든 열심히 하잖아 식용유 뿌려줘, 식용유. 식용유는 좀 자작하게만 해주면 돼요. 치킨 핑크 아니고 그냥 튀김 가루 가루만 묻혀가지고 튀긴 게 제일 바삭하고 맛있어. 불려. 불린 다음에. 흔들어. 가타 와서 칵테일 스드링이라고 한대요. 근데 술 칵테일도 그 스탁이 꼬리에서 나온 거래요. 원이. 자, 이 정도는 됐습니다. 꽃갈비살 사주는데 왜 꽃갈비살이 꼬리도 안 본대요? 어, 그거? 환불했어. <laughs> 아, 오늘 대우 먹어야 되는데 웬 꽃갈비살이요? 그 추석 때 먹어야 돼. 오늘 추석 아, 아니잖아요. 이거면 선물 세트네. 어. 한번 봐야겠다. 야! 오, 새우 튀김 찍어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여기구만. 야, 미쳤다 이거. 와, 3 0만원 하게 생겼는데. 제가 새우 좀 찍어줘. 얼마예요? 제가 오0 3 0만 원. 에가오0 세일. 3 0만 원인데 50% 세일? 우좀 찍어줘. 아니 지금 요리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 않아... 야, 야, 이뭔 짓이야, 너? 응? 뭐야, 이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와나 이거 삼켜가지고 진짜 황청줄갈 거였어 이거. 봐봐 네가 잘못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이거 살짝 식히고요 소스 만들어가지고 바로 버무려주도록 할게요. 어향마요 새우 만든 날 있잖아요. 이거 마요네즈랑 그 소스 섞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를 미친듯이 짜고. 이거 간이 좀돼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을 것. 와아이 기름과 기름이라 또안 섞이네 이거. 어 색깔은 완전 변했어요 이렇게. 매실김 조금 넣을게요 매실김. 리틀비 조금만 넣으면 돼. 반이 아예 안돼 있어서. 오, 아주 색깔 좋아요. 소스는 준비 됐고 이제 새우 튀김 해가지고 이제 볶아 줄 거예요. 소스 와. 오 마라야. 어? 뭐가 잘못됐다. 떡 된다. 떡떡 떡. 떡 된다. 떡 떡된, 된다. 어, 여기다 편마늘 좀더 하면 좋겠다. 편마늘 어디 키워, 마늘 키워. 어디 있어요? 집게 집게 집게. 너 지금 이거 끈 거야 뭐 이걸 왜 이렇게 놔? 아니 이걸 카메라를 왜 이렇게 넣어 아! 그 오, 옆에 다가는요 불본면 이거도 있고요. 오. 팬 마늘 들어가. 자팬 마늘 들어왔습니다. 이 기름으로 좀 볶아주면 은 맛있긴 하겠네요. 버터. 오목한 접시 좀도예요 예. 응. 야 이게 또 이렇게 한번 더 튀겨지는 거죠? 오목한 접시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야 이거 좀 탔는데 더 맛있어 보인다. 어. 어. 이게 중식 아니요신닭보다 괜찮네. 이거지. 내가 해먹으려고 하는 거. 불닭쌈불닭쌈 일단은요, 쌤한번 쌤을 뿌려보겠습니다. 예, 예. 조금 더 달아임. 이렇게 담가가지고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너무 맛있대. 진짜. 아니, 야, 이 접시를 갖고 와서 해야지, 엄마가. 엄가 이렇게 <laughs> 싸고, 옆에를 이렇게 감싸가지고, 말아 오, 오, 오케이, 먹어봐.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오. 음. 맛있어요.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응. 음. 맵긴 진짜 매운데 맛있다. 음. 자, 이번엔 새우 넣어가지고 한번 먹을게요. 그 밑에 치즈를 놔. 와, 맵다. 근데 맛있다. 오른쪽, 왼쪽, 감싸. 야, 이거 맛있겠다. 바로 먹어. <laughs> 음! 와 진짜 맛있다 이 새우 넣어야 되네 와 진짜 맛있다 뭐야 이렇게 맛있어 응 음. 하나 싸드릴게요 치즈를 먼저 올리고 새우 를 올리고 응오오 음. 오. 너무 귀엽죠 엄마 음. 어떠세요? <laughs> 너무 뻥뻑해 <laughs> 다음 이거 어양 마요 새우. 아저 거의 눌렀죠 이거 지금 이게 더 맛있어 이렇게 먹는 게. 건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네. 음. 좀 짜긴 한데. 어그어양 마요 새우 느낌 맞아. 어? <laughs> 야 우리 올려. 미쳤다. 여기 좀 잡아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맛있게 먹고 끝낼게. 한 번만. 한 번만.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아 됐어. 아 됐어. 안 잡는다고 했잖아. 됐어. 됐어. 됐어 이미 민정다 상했어. 으로코론. 오마이갓. 잠아, 아줌마. 음, 음. 불닭쌈 그냥 먹지 마. 손 집어서 새우랑. 와, 진짜 맛있다. 그다 싸가지고 사실 이렇게 플레이팅 하고 먹으려 그랬는데 안 된다 그. 거 그냥 싸면서 먹고 싸면서 먹고 해야 된다. 음, 뭐야? 대풍운 날들이. 아직까지는 평온한 느낌인데. 별장. 고모님, 고모님. 이거 이뻐, 이거 이뻐. <웃음> <웃음> 야 어제 불닭볶음면에다가 그거 미친듯이 싸먹었다고 얼굴 부은거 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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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어, 어 깜짝이야 우이 그 통솔 잡아 통솔? <laughs> 뭐 응, 무혹식혜 후 기분 좋겠네 어. 우 귀여워. 아프이파. 아 그이파. This get ready in me. 진짜 카메라. This b l u 쓰 t o 고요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간성이기 때문에 아주 워러리한 선크림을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인 자. W wrap Blossom White Cushion 이거 썼거든요. 얘가 지금 단종됐어요. Wrap Selfie b Cover Cushion 전에 쓰던 것보다는 좀 별론데 그냥 쓸만해. 추천받고 싶어. 뭐가 더 좋을지. t C E Multi Eye Color Palette s h p Overtake 여기서 근데 쓰는 것만 썼다. 이거만 쓰지. 딱 쓰는 것만 써. 이걸로만 족족 족이 족족 해가지고 아이 라인이으로그려 약간 붉은 스염한거 요거 밑에 저 입술은 요거 페리페라 거 공사 한번 심름 상수유 응한장끝 응. 엄마 응? 오늘 점심 제가 해드릴게요 새우 전에다가 와우 김치 비빔 국수 진짜 응 진짜 응 군국 <laughs> 기다리고 있을 거야 지금. 아, 어, 무슨 내가 요리 진짜 한 번도 안 해준 사람처럼. 어, 점심 새우전이랑 김치 비빔국수 할 거거든요. 새우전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꼬리 좀 떼고, 오동통한 상태에서 그냥 한 입에 탁 들어갈 수 있게. 꼬리만 그냥 여기 쑥 누르면 툭 나온다고. 툭! 여기다가 이렇게 새우 올려주고요. 밀가루를 그냥 슬슬 쩍 묻혀주는 거예요. 제가 어떤 새우전을 할 거냐면요. 엄마랑 같이 그으랑리에 진짜 유명하다는 물리 집이 있어요. 선녀풍이라고. 오픈런을 해야 된다는 소리를 아무리 들었지만, 에이 설마, 그래도 12시까지 가면은 그래도 괜찮겠지 했는데, 하... 우리 가는데 326번 번호표 받았거든요. 100번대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그 앞에 을왕이라는 우리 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집 가가지고, 시켜 먹었어요. 근데 그 집에 새우전을 갖다가 되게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어덩터하니 만든 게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아, 이거 흰자 다 쓰면 안 되는데. 생각 없이 그냥 넣어버렸네. 말하면서 하는 니까 그래서, 그거를 오늘 좀 만들어볼까 해요. 너무 맛있었거든. 아, 소금치 조금만 넣으면 되거든요. 이건 되게 짜서. 그럼. 약불로 써야 돼요. 약불로 온도를 낮춰야 돼 이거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약간 똘리 같은 느낌으로 타줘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나로도 할수 있지만 두개 붙여서도 할수 있더라고. 이런 식으로 두개 붙여서. 색깔 나오니까 예쁘네. 이제 잔열로 조금 익히면 되니까 불을 꺼도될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3분 30초. 어 13분 13분 오케이 하나 던져봐. 아 하나, 뭐야? 놓기. 면을 또 이제 이렇게 반을 놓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무렇게나해. 출대 <laughs> 구만 그냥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서 응 감는 거 이렇게 감아서 응 세워. 이게더 이쁘다. 와, 저게더 이쁘잖아요, 엄마. 너무 많아서 그래. 좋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조속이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안전히, 이렇게 조사나, 안전히. 이거, 꼬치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써도 돼요, 인. 설탕, 초카 넣고요. 이거 비벼주, 이렇게. 건담인자 이거 쪼록 진짜 쉽죠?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런식. 이런식. 깨조카. 아, 노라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영양고추 이런 거. 한 가닥 써가지고, 싹 올려주면 예쁘다고 아 너무 예쁘지? 와 이거 뭐예요? 예쁘지? 어젓가락 숫자 에이, 넣는 거예요? 이야 이야 이야. 와 너무 귀엽다 이거. 뭔 일이요 그게? 안 따. 아쉽게 됐어. 네. 음. 우와. 음. 통새우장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런식으로. <laughs> 아 이거 식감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음, 이렇게 쉬운 걸왜 그동안 안 먹었을까? 그니까음저 이따가 멘보샤도할 거예요. 오늘 왜 이래? 칵테일 새우 해가지고 이것저것 만들어 보려고. 아 새우랑. <laughs> 오늘 왜 이래? <웃음> 음, 맛있어 <laughs> 음. 저 계속 그렇게 먹고 있었어요. 음. <laughs> 빙구님들을 향한 나의 사랑 하트새우 좀 먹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음. 아! 아! 음. 아! 음. 음. 아! 음. 음. 아! 숭팍 우리 멘보사 만들자 숭파가 멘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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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량을 하자 한다 원작 원작 진짜 좋아 하시마 하지말라고 베이비 원 모어 딱 뚱뚱뚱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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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뚱분이면돼 20분 20분만 투자해 20분 얼마? 2 0분 2만원 이0 분에 이만 원? 응. 바로 가. <laughs> 저 이거 멤버사 펜 샀어요. 이연복 대표님 선전하시는 그 펜인데 이거 3 9 8 0 0원인가 그랬어. 5 6 7 e 숭 i 숭 s 숭 v 숭 n eight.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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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찬솔찬 설찬아 설찬. 솔찬. 자 백구님들 이번에는요 멤버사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이 새우 준비됐고요. 이거 이제 식빵 식빵 식빵빵. 식빵. 나뭐 하면 돼? 식빵 먹으면 돼 이거? 아니 아니 먹지 말고. 내가 사온 거잖아. 이거 다 줘. 완전 그 으깨야 되거든. 어? 그중 끝났네? 너무 잘 갈렸죠 지금? 전부 음까를 축하 더 주방 자를까요? 슬빵 슬빵 자르주세요. 계란 하나 음. 정도 넣어주면 돼요. 슬빵 어떻게 자를까요? 슬빵에 슬빵 줄자. 빵 어떻게 자를까요? <laughs> little bit m s s c e 자이 식빵에다가 반죽을 bit 올려주고요. 통새우살을 위에 올려줘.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위에다가 살짝 올려가지고 스파 묻혀. 오케이 오케이 세 올리고 꽉 눌러줄. 이 옆에 있는 걸로 올려서 붙이던가. 그렇지. 씨방 씨방 씨바방 방 오이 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불다 시켜주면 돼요. 오오 나 어떻게 되겠다 이거 시청겠다 시청자. 나는 시청자. 나자나 잘한다 자나사사자사사자나자나자전는금청자 나는 시자이 뭘 깐다고? 와 기가 막힌다 너 아, 아. 아, 나 잘해요 아나 못하는 게 없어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통새우 들어가 있죠 계란 맛이 좀 강하네 아니 기름맛이 좀 강해 으음 거.. 어 없다 으음 으음 음 맛있다 칵테일 새우가 하나에 칼로리 몇인줄 알아? 무슨데? 5칼로리 5칼로리라고뭔 응. 소리야. 요거 큰 새우는 요거 한 15칼로리 정도 되거든. 이거 450g에 31마리 들었었어. 아, 하나당 15g이라고 봐야 되지. 그럼 100g에 93칼로리니까 10g에 9칼로리 치고? 어, 15칼로리 맞네. 먹어 봐. 먹어? 먹어가 뭐야, 먹어가. <마마가. 웃음> 내 말이 맞잖아. <laughs> 사실 오늘 점심에 먹은 새우전이 진짜 너무 맛있었어. 그거 진짜 엄마도 인정하셨어. 우리 엄마 원래 좀 너그러워. 와나 빠는 속도 빠른 거 보소. 나는 근데 그게 궁금해. 이거는 지금 칵테일 새우로 만들었지만 약간 다른 새우들로 만들면 어떨까? 뭐 예를 들어서 저 콩새우라든지 단새우라든지 대하라든지. 딱새우라든지 아니면 저 까라비네로새우라든지 맛이 묻히겠지 아무튼요, 빙구림들, 칵테일새우가요 굉장히 가성비가 괜찮거든요? 나 이번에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게새우전요 명절 때막 동태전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칵테일새우 사가지고 새우전을 해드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진짜 쉬워 그리고 김치 비빔국수 딱 해드려 부모님한테 그러면 겁나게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광고 아니다! 여기 이마트 거보다 더 자주 사용하는 거 데고 있다 다이아몬드라고 광고 아니다 고도 안 갖고 왔다 빠발 아,